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간만에 아, 라이트닝의 비터 중 한 곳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 제가 낚시하는 곳은 이제 수로폭 약 십 미터 정도 되고요. 수심은 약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입니다. 아, 건너편은 이제 부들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고요. 아, 수로폭이 좁지만 부들과 갈대가 정말 잘 발달되어 있어서 낚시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아, 평소 길이 안 좋아서 낚시하시는 분들 거의 찾아오지 않고요. 수로가 전체적으로 갈대와 부들로 쪄들어 있어서 아, 낚시하기는 최고의 여건을 지닌 곳입니다. 지금 수심은 칠십 센티미터 정도이고요. 아, 물색은 보시다시피 지금 우윳빛 물색을 띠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기 등 뒤에는 아, 약간 좁지만 나무가 있습니다. 물버들이 있어서 아, 나무 그늘이 굉장히 시원한 곳이고요. 아, 여름철에는 이제 날파리와 모기가 엄청나게 많지만 지금 아직 아, 날파리와 물벌, 아, 이게 날벌레들은 거의 없습니다. 낚시하기 정말 최적의 날씨인, 아, 최적의 조건인 곳이고요. 아, 이곳은 지금 말풀이 보시다시피 군데군데 군데군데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사이사이, 아, 바닥 제대로 찍어, 찍기만 하면 이제 굉장히 여기 솔찬게 월척서부터 허리급까지 아, 붕어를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라이트닝이 이제 가끔씩 짬낚시로 찾곤 하는데, 아, 오늘은 제가 꽝을 쳤습니다. 아, 메기와 빠가사리 몇 마리 나오긴 했는데, 어, 붕어 잔챙이 한 마리 외에는 아, 이렇다 할 입질이 없습니다. 정말 최고의 조건이지만, 아, 지금 문제는 양수기로 펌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도 이제 녹음이 됐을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이제 뭐 날카로운 양수기 소리 이제 펌프를 하고 있어 갖고 이제 논물되고 있습니다. 지금 논에 물을 계속 이제 들어가고 있는 상태라, 아, 지금 양수기의 영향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도 지속적으로 지금 날카로운 양수기 소리, 어, 낚시하는데 조금 거슬리긴 했습니다. 이곳은 이제 뭐 개구리 소리와 뭐 뻐꾸기 그리고 새 소리 낚시하기 정말 좋아서 제가 살랑살랑 아, 간만에 찾아봤는데 <laughs> 아, 다 좋았는데 지금 양수기라는 변수가 아, 오늘 꽝을 친 것 같네요. 아, 지금 보통 이제 서해안권 지역부터 이제 양수기로 이제 펌프하는 배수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배수기 시작되면 이제 저수지와 둠벙의 경우 조과가 극도로 떨어집니다. 거의 조과가 전무하다 싶을 정도니까, 아, 지금 같은 이제 배수기가 시작되면, 아, 포인트가 아무리 이뻐도, 아, 지금과 같이 포인트가 너무 이쁘더라도 저수지와 둠벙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물이 빠짐과 동시에 이제 조과는 거의 기대하기 힘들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지금과 같이 물색과 말풀, 부들, 그리고 수심도 육십에서 칠십 최고의 여건을 지녔지만, 아, 배수가 이루어지면서 라이트닝도 입질을 받지 못했습니다. 아, 뭐 메기, 아, 계속 뭐 꾸준히 뭐 두세 마리 정도 나왔고 빠가사리도 몇 마리 나왔지만, 아, 메기와 빠가는 이제 뭐 배수 영향 크게 안 받는 어종이라, 아, 열외고요. 어, 오늘같이 이런 곳, 음, 정말 아름다운 곳이죠. 아름답지만, 아, 좀 아쉽게 오늘 뭐 붕어는 잔챙이 한 마리 잡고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렁이, 옥수수 뭐 별 신통치 않은 반응이었고요. 아, 지금같이 이제 그림이 이쁘더라도, 아, 물을 배수하게 되면 피하시는 것이 좋다 기억하시고, 이제 배수기 시즌에는 지금부터는 하천을 찾으셔야 됩니다. 이제 중부 내륙권, 이제 조금 중부 내륙권의 경우 이제 배수기가 조금 늦은 것도 있고, 아, 물이 흐르기 때문에 이제 배수 영향 좀 적게 받으니까 내륙 하천으로 찾아야 될 시기가 왔습니다. 아, 뭐 다음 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중부권도 이제 배수가 이루어질 거니까 이제 물이 흐르는 하천으로 이제 들어가시고요. 얕은 수심보다도 조금 깊은 수심 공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정말 아쉽지만 요렇게 오늘은 낚시를 좀 마감하고, 아, 저, 제가 또 이제 답사 겸 촬영을 떠나야 될 것 같고요. 아, 이곳은 지금 우에가 이렇게 나무 그늘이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아, 뭐 정말 시원하고요. 어, 이런 곳에서 이제 쉬기 위해서 낚시하기 정말 좋습니다. 아, 이렇게 편안하고 쉬기 좋은 곳, 오늘 아쉽게 꽝을 치고 철수하지만 이제 기분 좋게 낚시하고 오늘 또 답사 촬영 제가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조황보 그리고 포인트 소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